여러분 안녕하세요. 봉쓰TV입니다. 요즘같이 나른하고 따뜻해진 날씨, 딱 데이트하고 싶어지는 계절인데요. 데이트를 하려고 요즘 어떤 전시회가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하고 있는 전시회는 많고 비싸고 또 뭘 봐야 할지 잘 모르겠다고요? 그럴 때 딱 보기 좋은 어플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타임티켓인데요. 요즘 MZ세대 핫플이라고 소문난 TOP3 전시회가 있다고 해요. 근데 이 전시회를 타임티켓을 통해서 할인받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바로 첫 번째는 빈센트 발 전시인데요. 빈센트 발 전시는 6월 25일까지 송파구에서 볼 수 있어요. 타임티켓으로 전시를 미리 다녀온 분들의 사진과 후기도 볼 수 있고 연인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함께 볼 수 있는 전시이기도 합니다. 빈센트 발 전시는 일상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그림자를 어떻게 활용하고 표현하여 예술 작품까지 승화시킬 수 있는지 기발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전시라고 해요. 월요일만 휴무라고 하니까 꼭 주말에 이용해서 즐겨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데이비드 호크니 전시예요. 이 전시는 7월 2일까지 동대문 DDP에서 볼 수 있는데요. 1960년대 영국의 팝 아트 문화를 만들어간 데이비드 호크니와 14인의 영국 팝아트 거장들의 작품들을 한 번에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의 전시라고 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성수동에서 열리는 로그아웃이라는 전시인데요. 이 전시는 워낙에 포토존이 많아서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곳이라고도 유명하죠. 미리 보기만 해도 봄과 딱 어울리는 전시가 아닌가 싶어요. 우리가 생활하면서 아, 잠깐 일상에서 로그아웃하고 쉬고 싶다라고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본 적 있잖아요. 그런 분위기로 힐링하는 독특한 전시라고 합니다. 이 전시는 4월 2일까지 진행하는 거라 최대한 빨리 보러 가셔야 합니다. 포토존이 많으니까 휴대폰 배터리 확인하고 가는 건 필수예요. 타임티켓은 3, 4월에 가기 좋은 TOP3 전시회 할인뿐만 아니라 체험, 여가, 원데이 클래스까지 할인받아서 저렴한 금액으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. 원데이클래스 종류도 다양해서 취미 부자인 사람들에게 정말 딱이더라고요. 주말에 하나씩만 하더라도 저 재미있는 추억을 많이 남길 수 있는 데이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벤트도 진행하기 때문에 당첨이 되면 무료로 연극이나 공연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아무리 봐도 어떤 연극을 봐야 할지 모르겠고 지금 제일 할인 많이 받는 걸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타임세일과 그리고 오늘 세일을 참고해서 마음에 드는 공연을 바로 예매할 수도 있습니다.
그리고 지역별, 날짜별로도 검색이 가능해서 언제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의지만 준비하신다면 문화 만렙이 가능합니다. 맨날 맛집이랑 카페만 가기보다는 더 재미있고 이색적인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데이트, 타임티켓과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타임티켓은 안드로이드와 아이폰으로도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PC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. 다운로드와 PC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